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북한선교전략학교 조요셉 목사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그 부르심은 시대와 장소에 따라 다릅니다. 요셉은 야곱의 70명의 식구를 민족국가로 만드는 것이 그의 부르심이었습니다. 모세는 출애굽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입성이었고 사도 바울은 이방인 선교였습니다. 그렇다면 분단 시대에 태어난 여러분과 저의 부르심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분단 시대에 태어난 저희들의 부르심은 통일과 북한 선교입니다. 우리가 분단된 지 70년이 넘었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아직 통일은 요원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통일의 시대를 준비해야 됩니다. 저희 북한 선교 전략학교는 통일을 앞당기고 통일의 북한을 재건할 사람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 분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예술 다양한 분야의 통일 일꾼을 만드는 것이 저희 학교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의 꿈, 주님의 꿈, 즉 주님의 꿈이 우리의 꿈입니다. 건너와 도로는 우리 북한 동포들의 외침을 외면하지 말고 정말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북한 선교에 여러분이 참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